여러분, 제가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는데요. 이때까지 영상을 못 올리는 이유는 시간이 없어서요. 죄송합니다. 제가 오늘부터 영상을 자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오토바이를 타고 주행을 해볼게요. 다시 할게요. 소리를 줄일게요. 소리를 어떻게 줄이냐면요. 음악을 이 소리를 한 다음에 소리를 꺼요. 끈 다음에 제가 내일은 실시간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이쪽으로 밀리시고 소리를 끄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네, 오토바이를 이제 뭐로 가봅시다. 저 원래 오토바이 운전 잘하거든요. 이제 그 다음에 콜트 누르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고 오토바이는 계속 운전도 잘하거든. 저 이 노래 한번 들었어요. 항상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끝날 때도 제가 항상 조회수하고 구독자가 올라가나 안 올라가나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홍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토바이 운전 잘하거든요.
혼자서 밥 먹기 싫을 땐 다른 사람 찾지 말아요. 내겐 그대의 짜증 섞인 투정도 조그만
항상 이렇게 운전 오토바이는 항상 안전한 운행을 해야 돼요. 난폭운전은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왜냐면 난폭운전이라는 거는 진짜 그 한순간에 위험에 빠질 수가 있어요. 그냥 차선도 잘 맞추시고.
이해하는 내 자신보다 그댈 먼저 생각하는 남자가
손이 안 맞죠.
오랫동안 항상 지켜왔던 그대 빈자리 이젠 들어와 편히 쉬어요.
는 코요태의 만남입니다.
이제 지난 일들 모두 잊어버려요.
이제
원치 않던 만남으로 가득했던 그런
이때 좀 느리잖아요.
이제 지금은 같이
이게 더 빨라요.
그렇게 그리던 당신과 만난 이날이
잊어도 되는 지워도 되는 추억이라 생각지 말아요.
당신과 만난 이날이 행복함으로 흘러 흘러 시간 속에 묻혀진다도 얼굴 맞댄 이대로 살 수만 있다면 죽었어도 행복한 비둘기처럼 그냥 지금 이대로 멈춰서요.
Give me the mic, yo, as I go through, make a way to go, watch what I do. Microphone check, 1 0, G double O, funky freestyle solo, show with the flow, now put your hands in the AO, and wave like you don't KO. If you down with the sound of G double O, let me hear you say, hell yeah.
이제 지난 일들 모두 잊어버려요. 원치 않던 만남으로 가득했던 그런 날들.
목포에 이제 코요태 왔거든요. 이번 주 일요일 정도에 사막도라는 그 공원이 있어요. 사막도라는 목포에 거기서 한국축제라는 걸 했어요. 약 4일 동안 금토일월. 근데 일요일날 코요태 가서 그 승정이라는 노래가 있거든요. 그 노래를 부르고 이제 마지막으로 빙골, 마지막으로 이렇게 좀 신나는 곡으로 신나는 곡을 부르고 코요태는 갔어요. 저 왜 이렇게 기름이 없네. 아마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들이 많이 눌러주시면 저에게 힘이 됩니다. 지금이다. 여러분 여기 반지탁 생겼어요. 그리고 여러분 이거 제작자님 영상 보신 분들은 여기서 제가 딱 스냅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딱 오토바이 신이 왜 있냐면 죽었어도 행복한 비둘기처럼 그냥 지금 이대로 혼자서. 그래서 최대한 속도 예, 그러니까 이게 갔다가 주유소로 가겠습니다. 그냥 코스 땀 맞죠? 절대 통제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그냥 여기 많이 와봐서 길을 이제 알겠지만 힘들었네요.
하루 지나고 또
그래서 항상 잘 봐야 돼요. 안 그러면 사고.
날 꼭 안아줄 거라
이제마
이제 내가 그대 손을 잡아줄게요. 날 바라보며 웃어봐.
그대 힘들 때면 최대한 속도를 줄이고 내 그대에게 그래서 이렇게 해주세요.
그대 오늘 하루 정신없나요? 그래도 아침 꼭 챙겨 먹어요.
하루 지나고 또 내일이 오면 행복한 모습만 그려요. 숨가쁘게 지나는 시간 속에 우린 서로 이렇게 아쉬운 걸. 이제 내가 그대 손을 잡아줄게요. 날 바라보며
기름 넣고 한 바퀴 정도 더 돌고
힘을 내요. 그대 지켜줄게요. 내게 소중한 그대에게 언제나 힘들 때면 그대 내게 기대. 우리 둘만의 꿈을
아, 이게 오토바이 운전하는 사람들은 저 운전은 순식간이네요.
나 그대에게. 시간이 흘러 우리가 함께 있지 못한데도
그래서 최대한 속도를 여기는 방책이 좀 잘못하면 오토바이가 뒤집어질 확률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제 여기서 한 바퀴만 더 돌고 운전면허 시험장 갔다가
언제나 힘들 때면 그대 내게 기대. 우리 둘만의 꿈을 꿔요. 소중한 이 내 맘 모두 나 그대에게.
기름을 안 넣어도 될 것 같은데 굳이. 기름각이요.
사랑만 사랑하게 해주소서.
11분에 아니 13분 되면은 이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바퀴 돌고
내 마지막 사랑이 그대이기. 내 숨이 다하는 날까지
오늘만 살아주그렵니다. 네, 그냥
두렵지 않게
1분 남아. 여러분 이제 1분 남았습니다. 아니, 여러분 이제 1분 뒤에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줄게요.
그대라는 선물이 고맙습니다.
이거는 서약입니다. 서약.
그대 앞에 모든 것을 내려놓고서
노래도 진짜 오랜만이네요.
영원히 사랑할 것을 약속합니다. 그대가 내 삶이기에
20초 뒤 출발. 내 생에 하나까지 그대만을 사랑해 죽으랍니다. 우와우와. 누구야? 너무 세상에 단어쓰네. 알겠어요. 여러분, 기름 다 넣었다 하네요. 이거 상황극이에요. 기름 넣는 건. 돌 때는 이렇게 돕니다. 제가 이제 내일 한번 상황극을 찍어볼게요. 그 치킨집, 아니면 피자집 그 상황극을 할 예정이에요. 일단 먼저 실시간 어떻게 할 거냐면요. 먼저 출발을 해서 이제 자막으로 해드려야죠. 그러니까 자막으로 해야죠. 그리고 일단 처음에 먼저 출발을 해요. 출발을 해서 이제 기름을 먼저 넣고요. 기름을 넣고 기름 넣고 회사를 아니 먼저 가야겠구나. 먼저 회사를 가서 주문을 받고 어딘지 파악을 하고 아마 화상도로다. 그러면 조금 여기다가 퍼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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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서 이제 기름 넣고 다시 가서 이제 그 정도면 별로 짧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좀 한 10분 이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그냥 쿨하게 그냥 가시는 게 더 좋아요. 왜냐면 이렇게 여기가 이제 사람들도 없고 차도 없고 하기 좋긴 좋은데 차가 있어 버리면 더 복잡해요. 오메다 오메. 오야. 이런 데 그냥 아니 너무 다 왜 이래요 여러분. 저한테 저 원래 이런 데 잘 쓰거든요. 1, 2, 3, 4, 1, 1, 2, 3, 4. 여러분 솔직히 이 노래 모르시는 분 없죠?
1, 2, 3, 4. 이제 나가 편하게 된 거야. 바닥에 애들은 없더니 어디서 뭐했어? 힘들어 곁에 있던 여자친구가 와 사랑이 돼버렸잖아. 엄마가 준 남자가 엄마 때려. 네, 이야이야이야이야 정말 다 다시 어떻게 해야 누가 내 옆에 있을 수는 없는 거잖아. 정말 다 그 누구도 다를 수 없어. 이럴 때 남자가 되고 싶어. 진짜 펜텍에서는 딱 속도를 줄여야 돼요. 김혜성수 가겠습니다. 제가 토요일, 그러니까 일요일날 실시간에 할 거예요. 월요일 저녁에, 월요일날 저녁 한 8시, 9시 정도, 9시 정도 실시간에서 약 11시까지 할 예정인데, 그때 한번 이거 한번 해볼게요.
한 번 봤던 영화 또 보고 했던 얘기 다시 또 하고 저녁 식사 두 번 했더니 왜 그렇게 헷갈리던
유튜브 실시간 말고 실시간 할까요?
며칠 후에
무슨 없는 거잖아. 정말 다 뭐 여기 왜 오류 생겼네. 엑스원 노래. 웃을 때 제일 예뻐. 엑소는 노래 웃을 때 제일 예뻐입니다. 오, 출발지었어요. 오, 뭔가 출발, 뭔가 이거 속도 좀. 한번 난폭운전 해볼게요. 여러분, 절대 난폭운전은 위험한 겁니다. 여러분, 절대 난폭운전을 하시면 안 됩니다. 아무리 이 오토바이를 잘 모시는 분들도 폭운전 저처럼 이렇게 제 마시다가 이렇게 저는 여기 유턴 지점이에요. 어디 그 음식집이냐면 알려줄게요. 어디 음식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쭉 가시다 보면 출발해서 이렇게 2차선 쭉 타고 가다가 중간에 아마 저기 내리막에서 아마 이쪽에서 살짝 여기서 로트를 돌려 밑으로 돌려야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딱 여기 그래서 어디 페달 가면 이렇게 해서 바로 이렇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여러분, 저도 이제 오토바이 완전 신됐어요.
햇살이 비춰 역시 넌 그게 잘 어울려. Baby my love 너에게 달려 항상 곁에 있을게 계속. 햇살이 비춰 역시 넌 그게 잘 어울려. Baby my love 너에게 달려 그래 넌.
언제나 이렇게 내가 서 있을게. 넌 지금처럼 날 보며 웃어줘. 언제나 너의 모든 걸 받아줄게. 다 들어줄게.
한번 내일 이렇게 운전해볼까요?
모든 시간을 나누고 싶어. Oh you, you, you are 내 곁에서
뭐 오토바이 장래기능 시험장 가볼게요. 장래기능 시험장을 한번 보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거 이 노래 뭐야? 아, 무슨 날 무슨 순간. 또 오토바이 도 여기도 잘하네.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 힘든 시간 날 지켜준 사람.
장래기능 시험장 오토바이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하면 안 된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걸 꿀팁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꿀팁이 아니라.
고단했던 나의
아이고, 오토바이 기름 다 떨어지겠네 이러다가.
유일한
에이, 진짜. 어차피 영상은 또 끝나고 또 무슨 실시, 어떤 페달을 해야 될지 지금 짜려고 노력을 하고 또 이제 해야 되니까 이제 아, 그러니까 제발 조회수만 올라가면 수익 올라가니까 수익 올라가면 또 제가 이제 노트북을 사서 영상도 잘 편집하고 게임도 만들 계획을 짜고 있는데, 눈빛이 그러니까 일단 어떻게 영상을 찍을지는 계획을 해놨습니다.
꿈이라고 해도 좋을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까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불안했던 나의 고된.
빠이.